Hello everyone. I am 홍쌤. 영어는 홍쌤입니다. 자, 오늘은 동아윤정미 2학년 바로 몇 과예요? 6과 단어 들어갑니다. 선생님만 잘 듣고 잘해. 왜 도망가? 자, 먼저 할게요. 첫 번째 단어가 adventurous예요. Adventure 하면 모험이잖아요. 그래서 adventurous 하면 형용사예요. 그래서 단어 외울 때 어떻게 해야 돼요? 품사까지 같이 해야 돼요. 그래서 모험심이 강한 이런 뜻이죠. 그 다음 begin은 다 알 거예요. start랑 똑같아요. 시작하다. 그 다음 both는 둘 다 이런 뜻이고요. brave가 용감한 이런 뜻이에요. 대답만 해줄래? 자, 그 다음에 close는 닫다 이런 뜻인데 여기에서는 가까운, 가까이라는 뜻으로 할 때는 close라고 하면 됩니다. 그래서 we are close 이러면 우리는 가깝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. 그 다음 detail이 세부사항이고요. 그 다음 die는 죽다죠. 자, 그리고 difference는 차이. 그 다음 different는 형용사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 escape 탈출하다. 그 다음 example 예가 되고요. 그 다음에 excited 신난 이런 뜻이 됩니다. 신날 때는 신나는 듯이 말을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요거 발음 잘 하셔야 되는데요. 앞에 강세가 있어서 exhibition입니다. 그럼 명사로 전시. 그 다음에 exhibit 이러면 전시하다라는 동사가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강세가 다르고 품사에 따라서 다를 때 그런 거 주의해서 하시고요. 그 다음 fall은 떨어지다. 그 다음에 feather, EA가 에 발음이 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feather는 뭐예요? 깃털이죠. 말 안 하죠. 그 다음에 flight는 바로 비행. 그 다음에 foolish는 어리석은. 그 다음 forever, 영원히. I forever love you. 그러면 되겠죠. 웃었니? 그 다음 forget은 잊다고요. 그 다음에 furthermore는 이거 연결사로서 moreover의 의미예요. 더욱이. 그 다음에 뭐뭐뿐만 아니라 이런 뜻이고요. Gather. TH는 혀를 내밀어요. 그래서 모으다, 모이다 이런 뜻이고요. glue는 풀인데 그게 동사로 쓰이면 붙이다, 접착하다 이런 뜻이 되고요. 그 다음 Greek예요. 그래서 그리스의 이렇게 할 때 대문자로 꼭 쓰셔야 되고요. 그리스 사람도 Greek입니다. 그럼 그리스는 Greece라고 하시면 됩니다. Greece겠죠. 그 다음 idea 생각이 되고요. Inventor 할 때 invent가 발명하다인데 거기에 or를 붙이면 발명하는 사람이 됩니다. 그래서 발명가가 되고요. Invite 초대하다, join 함께 가입하다. 그 다음 phrase 먼저 할게요. Amusement park는 놀이동산이고요. Art museum이 미술관. 그 다음 잠깐 멈추는 곳을 stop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버스 정류장은 뭐예요? Bus stop 이렇게 하면 되죠.
그 다음에 come from이 뭐뭐에서 비롯되다. 그 다음에 cry out은 외치다, 소리치다. deal with가 다루다. 그 다음에 뭐 거래하다 이런 뜻도 있어요. 그 다음 glue, glue가 아까 동사로 쓰일 때 붙이다 그랬죠? 그래서 glue together 그러면 붙이다. 그 다음 how about ing, 뭐뭐 하는 건 어때? 그래서 뭐뭐 하는 거 어때 할 때 how about ing, what about ing, why don't you 동사원형, fetch 동사원형, shall we 동사원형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. 자, 그럼 계속 가겠습니다. keep은요, 뭐가 계속되는 상태로 두다예요. 그 다음에 뭐 그래서 kept, kept, kept 이렇게 되겠죠. melt는 뭐예요? 녹이다. 그 다음에 myth 그러면 신화죠. 그리스 신화 하면 어떻게 돼요? Greek myth 하면 되고요. national 바로 국가의, 국립의 이런 형용사고요. other 이거는 다른 이런 뜻입니다. 그 다음 outline은 윤곽이 되고요. 그 다음에 painter 화가죠. 그 다음 plan은 계획이고 ready 그러면 준비가 된. 그 다음에 romantic, 로맨틱의 연애의 이런 뜻이랍니다. 그 다음 sci-fi는 SF 공상과학 영화 뭐 이렇게 되죠. sci-fi movie. 그래서 공상과학의 소설의 뭐 이런 뜻이에요. science fiction의 줄임말입니다. 그 다음 shout는 외치다, 소리치다고 simple은 it's simple, 간단한, 단순한 이런 뜻이고요. special 특별한 이런 뜻이죠. 그 다음 stadium 경기장이고요. style 방식, 그 다음 스타일이 죽인다. 그러면 스타일이 되겠죠. 그 다음 subject는 주제. 그 다음 theater가 어떻게 돼요? 극장. 그 다음에 tower는 탑이고요. 경고하다. 너 이거 하면 안 돼. 그럴 때 warn이 되겠죠. 그리고 경고는 warning이에요. 그 다음에 wax가 wax, 밀랍 왁스고요. way는 this way 그러면 이쪽. 그 다음에 방식이라는 뜻도 있어요. 그리고 whose는 who의 소유격이야. 누구의. 그 다음 wing은 날개고요. work가 뜻이 정말 많아서 시험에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일하다 이런 뜻이 있고요. 작품이나 그 다음에 뭐 기계가 작동하다. 그 다음에 it doesn't work 하면 효과가 있다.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in a way 하면 뭐뭐한 방식으로, in addition to, in addition 하면 게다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In addition to 이렇게 하면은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에 뭐뭐 외에도 뭐뭐를 더하여 이런 뜻이 됩니다. 그 다음 in contrast는 반면에 이런 대조의 연결사예요. 자, 그리고 in front of 뭐뭐 앞에고요. plan to 뭐뭐 할 계획이다. see a movie 영화를 보다. 그 다음에 subway station 이렇게 역사가 지어진 거는 바로 station을 써요. 그래서 지하철역은 subway station이고 아까 버스 정류장은 바로 bus stop이 됩니다. 그리고 매표소가 ticket office. 그리고 비교급 and 비교급은 점점 더 뭐뭐하다입니다. 듣느라고 고생하셨는데요. 바로 질문 들어가겠습니다. 자, 금방 제가 말했는데요.
버스 정류장이 영어로? 야, 말을 크게 해야지. 자, 뭐예요? Bus stop. 그러면 이제 하나 더 해볼게요. 이번에 저가 내려요. 이거 이제 옛날에 그지 뭐 CF 패러디도 있었는데요. 자, 저 이번에 내려요. 그러면 이럴 때는 뭐 엘베를 타거나 버스에서 나 내리는데요. 그랬더니 뭐 벨 눌러 뭐 이런 그런 게 있었다고 했는데요. 이건 저의 정류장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요? 저 내립니다. 이럴 때 This is my stop 이러면 됩니다. 저 이번에 내려요. 이게 뭐라고요? 크게 해. This is my stop. 여러분도 어떻게 돼야 돼요? 동아윤정미 중2 영어 이과 단어 먼저 외우세요. 자, 영어는 단어다. 영어는 참 쉬워요. 바이바이. 이제 힘들어.